시월 십구일 시월의 셋째 주일이 되었습니다. 오늘도 온 마음을 다해 예배하고 하나님께서 우리의 경배를 받아주시길 원합니다. 오늘 말씀 산책은 열왕기상 이십 장 십삼 절입니다. 한 선지자가 이스라엘의 아합 왕에게 나아가서 이르되 여호와의 말씀이 네가 이 큰 무리를 보느냐 내가 오늘 그들을 네 손에 넘기리니 너는 내가 여호와인 줄을 알리라 하셨나이다. 아멘. 이십 장에는 북왕국 이스라엘 왕 아합 때 있었던 아람과의 전쟁 이야기가 등장하고 있습니다. 이 전쟁의 시점이 언젠지 정확히 우리가 알지 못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어떻게 은혜를 베푸시는 분이시며 또 인생은 어떻게 그 은혜를 어리석게 받는가 하는 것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북왕국 이스라엘 아합은 약했고 그 위에 있는 아람은 굉장히 강했습니다. 오늘날의 시리아 지역이죠. 그 중심은 다메섹입니다. 그런데 그 벤하닷이 위협하면서 너의 금은 보화와 너의 사람들은 다 내 것이니 내놓으라. 벤하닷이 이렇게 위협을 했을 때 겁에 질린 아합은 처음에 비굴하게 대답합니다. 사 절에 보면 내 주 왕이여 왕의 말씀같이 나와 내 것은 다 왕의 것이니이다. 얼마나 비굴한 처사입니까? 그런데 벤하닷이 실제로 와서 그 모든 걸 빼앗으려고 시도할 때 아합은 저항하는 마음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이러자 벤하닷이 화가 나서 실제로 이스라엘을 침공하게 됩니다. 여러분, 아합의 힘으로 이길 수 없는 상황이죠. 그럼 위태로운 때에 하나님께서 한 선지자를 보내십니다. 저는 성경을 늘 읽을 때마다 이 대목이 잘 이해가 안 돼요. 왜냐하면 그렇게 악한 왕인데 위기를 만났다고 아합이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무릎 꿇고 기도한 것도 아니거든요. 하나님께서 먼저 일방적으로 선지자를 보내셔서 구원해 주겠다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아니, 은혜를 받을 만한 자에게 은혜를 베푸셔야지 아합 같은 자에게 어떻게 하나님께서 먼저 선지자를 보내서 은혜를 베푸실 수 있나, 이게 잘 이해가 안 되는 상황이죠. 근데 여러분, 하나님이 바로 그런 분이세요. 은혜 받을 자격 없는 자에게 은혜를 베푸시는 분이시죠. 먼저 손 내미시는 분이시죠. 그럼 도대체 왜 이렇게까지 하시는 겁니까? 다른 게 아니에요. 당신이야말로 참된 살아계신 여호와라는 사실을 깨닫고 경외하라고 말씀하시기 위함이었습니다.
한 선지자가 이스라엘의 아합 왕에게 나아가서 이르되 여호와의 말씀이 네가 이 큰 무리를 보느냐 내가 오늘 그들을 네 손에 넘기리니 너는 내가 여호와인 줄을 알리라 하셨나이다. 도저히 승리가 불가능한데 승리를 거두고 나면 아무리 악한 아합도 깨닫는 게 있을 거 아닙니까? 아, 하나님이 하시는구나. 그러면 이제 하나님을 경외해야 될 거 아닙니까? 하나님께서는 그것을 기대하셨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기대하시는 것 아무것도 없어요. 우리의 물질, 우리의 정성 그런 거 아니라 우리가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을 경외하길 바라는 것이고 그 결과 하나님께 무슨 득되는 게 있나요? 그로 인해서 복을 받는 건 우리들 자신 아닙니까? 어쨌든 하나님은 우리가 하나님을 깨닫고 경외하길 원하시는데 그 다음에 어떻게 됐나요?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대로 믿어지지 않는 승리를 거두게 하셨어요. 벤하닷은 분해서 후퇴했다가 더 많은 군대를 끌어모아서 그 이듬해 대대적으로 침략합니다. 여러분, 그때도 도저히 이길 수 없는데 하나님께서 극적인 승리를 주시고 심지어 벤하닷 왕까지 체포하게 사로잡게 만드셔요. 그리고 하나님이 주신 거 아닙니까? 이 승리. 그러면 하나님께 여쭈어서 그 모든 걸 처리해야 되는데 이 벤하닷이 비굴하게 아부하면서 아합 왕을 이렇게 띄워주고 하니까 그는 사로잡은 벤하닷을 놓아준 것이에요. 마치 자기가 잡은 양 자기가 놓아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잡은 포로인데 자기 마음대로 놓아주는 거예요. 나중에 그가 전쟁에서 개선해서 돌아올 때 선지자가 나와 길가에 있다 그를 맞이해서 하나님의 엄한 말씀을 전하는데 당신이 놓은 벤하닷의 생명을 당신의 생명으로 대신해야 될 것이다. 이렇게 말해요. 여러분, 그 이후에 결국 아합은 다른 전쟁터에서 전사하게 됩니다. 참 무서운 말씀이죠. 이게 인간의 어리석음이에요. 여러분, 우리가 가진 모든 거, 우리가 누리는 것은 다 하나님이 주신 겁니다. 하나님의 승리거든요. 그런데 우리들은 내가 얻은 승리인 줄로 알고 그 처리도 내 마음대로 하는 것이에요. 이게 얼마나 교만하고 어리석은 일입니까? 우리나라가 육이오 전쟁에서 폐허가 되고 세계에서 가장 가난한 나라 중에 하나가 되고 아무 희망이 없었잖아요. 그런데 한강의 기적을 경험하면서 오늘의 이런 부유한 나라가 됐잖아요. 그러면 이거 하나님이 주신 거구나 감사해야 되는데 우리는 흥청대면서 온갖 악행을 자행하면서 창조 질서를 위배하는 더러운 쾌락을 추구하면서 이거 우리, 우리가 얻었나요? 너의 생명으로 어? 벤하닷 생명을 대신하라고 말씀하셨던 아합에게 하신 하나님의 진노의 말씀이 오늘 우리에게 임하지는 않을까 두렵습니다. 한국교회가 그 가난하고 어렵던 지경에서 세계 교회를 놀라게 하는 지경으로 우리가 그만큼 성장 부흥했는데 이게 우리 힘으로 된 것입니까? 하나님이 주신 거죠. 그런데 우리 목회자들부터 겸손하지 못하고 감사하지 못하고 우리 한국교회는 스스로 된 줄 알고 좀 규모가 있는 교회 성도들은 교만하고 자랑하고 이러다 보니 하나님의 진노를 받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잊지 맙시다. 모든 것은 하나님 주신 것입니다. 하나님이 하신 것입니다. 하나님이 허락하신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린 연약함을 고백하며 그 모든 열매를 하나님의 뜻대로 사용하고 하나님의 영광만을 위해 살아나가야 될 것입니다. 어리석은 아합이 되지 않기를 간절히 기원합니다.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이 땅의 번영과 교회의 부흥과 우리의 먹고 삶의 모든 것의 향상은 하나님께서 주신 복입니다. 그런데 믿어지지 않는 승리를 하나님이 주시고 벤하닷 왕까지 사로잡게 하셨을 때 마치 아합은 그 모든 승리가 자신이 얻은 것인 양 자기 마음대로 교만하게 처리한 것처럼 오늘 저희들의 모습이 하나님 앞에서 그러하나이다. 저희의 죄를 용서하시고 하나님의 승리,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의 복임을 깨닫고 겸손히 하나님 앞에 엎드려 하나님의 뜻을 순종하게 하여 주옵소서. 모든 것이 하나님의 손안에 있음을 알고 경배와 찬송과 영광만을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거룩하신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